1절부터 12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로다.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사도행전 강해를 한 지가 벌써 6개월이 지났습니다. 오늘과 주일은 조금 진도를 빼는 차원에서 많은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무죄에도 불구하고 벨릭스는 그를 통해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그리고 유대 사람들의 환심을 얻기 위해 바울을 묶어두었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게 했지만 그의 목적지는 로마이기에 가이사랴에서 보내는 2년의 시간은 바울에게 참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통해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보내시지만 모든 것이 다 순탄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보낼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악한 인간의 행위들을 허용하신다는 겁니다.
로마서 1장 28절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인정하기를 싫어함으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타락한 마음 자리에 내버려 두셔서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도록 놓아두셨습니다. 물론 2년의 시간이 하나님의 역사에서는 헛된 시간이 아닐 것입니다. 이것도 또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조바심을 내면 오히려 문제가 잘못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절대 주님보다 앞서서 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구하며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벨릭스의 후임으로 베스도 총독이 부임하면서 다시 재개된 사도 바울의 재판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이 상황이 어떻게 전화위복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게 되면 총독 베스도는 AD 60년에 유대 총독으로 부임하여 2년 후에 사망하였는데, 그는 벨릭스 전임 총독 벨릭스와 달리 성실했으며 유대인들에게 관대한 정책을 펼쳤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임자 벨릭스 총독은 가이사랴에서 일어난 유대인과 헬라인의 주도권 분쟁 가운데 일방적으로 헬라인 편을 들다가 유대인들의 반감을 사서 그 내용이 황제에게까지 올라가 황제에 의해 면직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총독 베스도는 부임한 지 3일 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유력 인사들을 만나게 됩니다. 좀 이례적인 어떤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독이 이렇게 올라가서 만난다는 상황들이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예루살렘의 지배자로 온 총독이지만 주요 인물들을 만남으로써 향후 통치에 그것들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만나러 온 것입니다. 그런 만남의 자리를 가지게 되면 부임 선물을 주는 것이 전통입니다. 누구를 풀어준다거나 전 총독으로 인해 생겨난 규제를 풀어준다거나 애로사항을 해결해 준다거나 하는 일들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미결수 신분으로 잡혀있는 사도 바울의 재판을 부탁한 것입니다. 그것도 예루살렘에서 말입니다. 2년의 세월이 지나도 사도 바울에 대한 증오가 여전히 여전히 그대로인 것을 보면 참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들은 그 과정에서 음모를 꾸몄습니다. 2절과 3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처음 부임했을 때 그곳 사람들의 그 청을 들어주는 것이 일반 관례이기에 베스도는 자신이 조만간 가이사랴로 돌아갈 것이기에 같이 가서 재판하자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베스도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음모를 모르기에 가서 같이 재판하자고 한 것입니다. 물론 그들은 예루살렘으로의 재판을 원했지만 바울을 데려오려면 호송하는데 여러 가지 번잡스러운 일이 발생할 것을 알았기에 가이사랴로 가서 하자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베스도는 예루살렘에서 10일 정도 업무를 본 후에 유대인들과 함께 내려가 재판을 열며 사도 바울을 부르게 됩니다. 여기서 재판의 과정에 대한 기록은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고 결과만 서술이 되었는데 그들이 증거 하나도 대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7절입니다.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하지만 베스도도 정치인지라 계속해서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자신들에게 내어주거나 최소한 예루살렘 공회에 가서 사도 바울의 건을 재판하자고 보채니 그들의 마음을 얻고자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제안하게 됩니다. 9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아멘. 장소가 바뀐 것이지 내 앞에서 재판받는 것은 똑같으니 예루살렘에서 재판하겠냐는 말입니다. 방금 전에 무죄라고 증거를 대지 못하면 무죄 아닙니까? 그렇게 판명이 났는데도 계속 재판을 질질 끌면서 예루살렘 가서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사태의 본질을 깨닫고 있던 사도 바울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것은 과거의 암살의 음모가 실행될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베스도 앞이 아니라 가이사랴 앞에서 재판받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당신은 가이사랴 황제의 대리인으로서 여기 서 있는 거지 나는 가이사랴 앞에서 재판을 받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로마 법정에서 유대 법정으로 넘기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월권 행위임을 지적하고 자신이 로마 시민이기에 로마 법정에서 재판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로마 시민이 누리는 강력한 특권은 황제 가이사에게 자신의 문제를 판결해 달라고 할 수 있는 상소 제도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황제가 개인의 사건을 일일이 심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랬다가는 황제가 아무 일도 못할 것입니다. 황제 직속의 최고 법정에서 재판이 진행된다는 의미입니다. 하급심에서는 뇌물과 또 상황에 따라 또 이런 그 식민지 지역에는 식민지 상황에 따라 재판과 판결이 되지만 황제 직속인 최고법정은 명예를 따라 판결되기에 가장 공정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단순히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최고법정에 상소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로마가 주님이 맡기신 복음 전파의 사역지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바울의 상소대로 베스도는 사도 바울을 가이사 법정으로 보낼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11절 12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그러던 중 헤롯 아그립바 2세가 그의 동생 버니게와 총독을 예방하러 오게 됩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게 되면 헤롯 아그립바 2세와 버니게는 남매지간이지만 근친 상간의 관계였다고 말합니다. 왕이지만 로마 관리인 총독을 예방하러 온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이지만 식민지 국가 왕의 위상을 보여주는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베스도는 사도 바울을 로마로 보내야 되는데 사람만 보내서는 안 되고 사건의 개요를 담은 보고서를 같이 보내야 해서 아그립바에게 이 문제를 상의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본문이 아그립바에게 사도 바울의 사건을 설명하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설명 가운데 정답이 있는데 그것은 사도 바울이 무죄라는 겁니다. 18절 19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그러니까 종교적인 차이, 종교적인 의견 차이 외에는 죄를 발견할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베스도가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20절입니다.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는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냐 한즉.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잘못이나 나쁜 의도는 철저히 감추고 좋게 해석해서 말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말만 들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베스도는 이 사건을 어떻게 심리할지 몰라서 예루살렘 법정 가서 심의하자고 바울에게 물었다고 말하나 실제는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했던 자신의 의도는 철저히 숨깁니다. 그의 말만 들으면 그 베스도 총독은 매우 정의롭고 공정하게 하려고 노력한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와는 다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아그립바는 자신이 그를 보겠다고 이야기하며 일단락하게 됩니다. 우리 또한 바울의 이야기를 이어서 내일 모레 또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22절을 읽고 설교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역사를 보면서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면 시대가 변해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재판이 증거와 증인만으로 정상적으로 진행되어야 하는데 외부적인 요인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것은 과거나 현재나 동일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반인들이 똑같은 죄를 지어도 사회 고위층이나 돈 많은 사람보다 더 높은 형량을 받는 것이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법 앞에는 평등하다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말입니다. 최근에 버스 운전기사가 800원을 횡령했다고 해고한 회사의 결정이 정당하다고 판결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아들이 회사에서 6년 일하고 퇴직금 50억을 받아도 부모에게 독립했다고 무죄라고 하는 세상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청년들이 분노하며 정말 이게 나라냐 하는 말에 너무나도 공감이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은 절대 사람의 신분에 따라 운명이 결정되는 세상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대단하고 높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좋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만인이 공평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 세상으로 모든 것이 끝이라면 너무나도 억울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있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은 우리의 신분에 대해, 우리의 어떤 존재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우리가 나아갈 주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의와 진리와 평등이 있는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모든 일들, 세상의 것들은 사람의 그 가진 것과 또 사람의 능력과 이런 것으로 판단하고 또 그런 모든 것들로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아갈 하나님의 나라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고 공평하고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가 심판받게 됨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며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의 그 공평하신 은혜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